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아, 오늘은 태사자, 태사자도 A를 찍었습니다. 혈기 파참, 점프해서 검기를 날리고 일 초간 적을 기절, 태그 스킬, 전장의 패기. 이거는 이게 마초의 패시브 똑같이 싶은데 요거랑 마초의 패시브와 조운의 패시브로 가져왔네요. 특이하죠? 그리고 혈풍참, 적을 끌어들이, 얘는 끌어들입니다. 끌어들여 공중에 띄워 난도질한다. 스킬 사용 중에는 받는 피해 감소, 물리를, 물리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 라고 떠있죠. 아, 그리고 음, 용관 삼군, 장비 전이, 꽃보다 남자, 지화, 공소. 와, 공소, 좋은 마초. 그리고 오의 주역. 저 오의 주역 중에 중간에 저 감령은 쓰레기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팀 정보, 팀 버프를 가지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육의 구 지역 조절을 빨리 잡으러 가야 되겠죠. 자, 태사자가 나오시고 처음에 용관 삼 군 장비랑 전이, 전이, 피해 증가, 그리고 지화 해볼까요? 지화이 올라가니까 음, 공속이 중간중간 패시브 때문에 터지고 생명력 회복이 있겠죠. 그리고 물리 피해 증가가 있는데 지금 제가 기준으로 봤을 때 용관상군, 태사자한테 용관상군은 음, 좀 메리트가 적지 않나. 차라리 오의 주역이나, 오케이, 오의 주역이 좀 더 낫지 않겠나. 왜냐면은 오나라 그 뭐죠, 나라 그 버프가 지화를 올려주기 때문에 음, 괜찮죠? 오의 주역이, 오의 주역이 지화이 없었나? 다음에 다시 봐야 되겠네요. 지화이 없다면은 차라리 감령 관계, 그래서 치확을 엄청 올려버리는 겁니다. 그 조합도 괜찮지 않겠나. 혹은 강동 이교가 오나라이기 때문에 태사자한테는 좀 더 좋은 조합일 수도 있겠네요. 지확도 올라가고 공격력도 올라가고. 오케이. 사냥 속도는 그래도 오나라에서도, 오나라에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사냥 속도는. 일단 공속이 좋죠.
땡땡땡. 패시브는 한 십오 정도 찍었나?
겨우 이 정도였습니까?
아까 잠깐 보여드렸으니까 곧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일 분 십몇 초, 십이 초가 나왔죠? 자, 그 다음에는 마초존에서 치확도 십 퍼센트 그리고 공속 증가 가보겠습니다. 패시브 스킬을 어, 거의 풀로 찍어준다면은 음, 중간중간에 공속이 잘 터져서 조금 더 빨리 사냥을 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도 드네요. 가자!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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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그리고 얘가 공격을 할 때 보면 약간 타격 범위가 좀 먼 것 같아요. 긴 것 같아요, 타격 범위가. 그래서 지금 이 번 스킬이나 일 번 스킬이 너무 많이 때려요. 중간중간 공속 증가 버프하고 생명력 회복 뜨죠? 치확이 십 퍼센트나 보다 보니까 괜찮네요. 가자! 첨! 태사자는 아직까지 비무장에서는 메리트가 없습니다. 은근 문, 이게 문몸이거든요. 아직까지 태사자, 태사자가 그렇게 좋은 조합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오케이. 저 기절이 있다고 한들 지금 메타가 대부분 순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준비가 부족하군.
시간은 비슷비슷하네요. 이제 오의 주역, 오의 주역이 주유와 감량, 치확 오 퍼센트, 모든 피해 증가. 오의 주역은 보시면은 모든 피해 증가 십 퍼센트와 물리 피해 감소 십오 퍼센트가 붙네요. 모든 피해 증가가 얼마 괜찮지? 치확이 따로 안 붙으니까 어, 태사자의 능력을 한껏 발휘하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고, 오히려 주유와 감량한테 조금 더 좋은 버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 용맹이 들리나?
태사자는 치확이 좀 동반이 돼야 조금 더 빠른 사냥이나 안정적인 사냥을 하지 싶은데, 이 팀 버프는 태사자하고 조금 안 맞는 감이 있네요. 차라리 모든 피해보다는 치확을 좀 더 올려, 올려주고, 아, 모든 피해 증가에다가 물리 피해 감소가 아니라 치확을 더 붙여주는 게 있다면은 훨씬 더 태사자한테는 예, 좋은 조합이 될 것 같은데,
내가 직접 나설 차례인가?
자, 이거 하고 강동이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팀 버프들은 아직까지는 비슷하네요, 수준이. 제 생각에는 음, 이 정도 맵이라면은 어 조금 더 빠르네.
겨우 이 정도였습니까?
이 정도 맵이라면은 꽃보다 남자인가요? 그게 패시브를 이제 풀로 찍어준다면은 그게 조금 더 속도가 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태사자는 오나라기 때문에 이 버프가 많은 힘을 받지 않겠나. 모든 피해증 삼십오 퍼센트에 치확 오 퍼센트가 덤으로 붙죠. 오나라기 때문에. 저것도 있고, 이제 감령 환계를 넣으면은 치확이 또 한 십 퍼센트인가 붙을 겁니다. 그러니까 태사자를 어, 레인, 무작위 진급이나 하셔가지고 얻으신 분들은 맵을 깰 때 안정적으로 깨기 위해서는 치확을 좀 더 올려주기 위해서 감령 환계나 이런 오나라 조합 하시면은 생명력 회복도 하면서 잘 맵을 좀, 맵 클리어 하는데 좀 깔끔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오케이. 가자. 무로 돌아가라. 오히려 시간이 좀 더 걸리는 느낌이네요. 촤, 촤.
짐이 정리해주마.
정리하세요. 모든 피해 증가 때문이라서 그런지 한방 한방이 일단 조금 아프죠. 조조한테 데미지 들어가는 것도 조금 다릅니다.
흥, 준비가 부족하군.
오! 생각보다 그래도 이게 제일 빠른 시간 타이밍을 기록했네요. 자, 이상 태사자 A 스킬 육십, 육십일 렙인가요? 일 렙 찍고 A 스킬 A 딱 찍고 사냥조합 영상이었습니다. 초보분들은 태사자를 우연히 구하셨다면은 쓰되 등용패 작업을 애써 얘부터 시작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